안녕하세요. 토토김 박사입니다. 시월 십사일 월드컵 예선 경기 준비했습니다. 경기 일정 확인하시고요. 토토김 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미국 대 코스타리카 경기입니다. 자, 두 팀의 배당 승률을 먼저 보면요. 자, 미국이 오십구 점 오 퍼센트, 미스 코스타리카가 십오 점 삼 퍼센트로 미국, 미국의, 어, 승을 좀 더 기대하고 있는 배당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직전 라운드 파나마에 좀 일격을 당하면서요. 공식전 열세 경기 무패가 좀 깨졌고요. 팀 에너지 세배, 레벨이 좀 하락을 했지만 유수의 자원들을 필두로 해서 반전을 좀 꾀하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기 복귀하면서, 어, 상대 집중 수비의 공격 라인이 유독 고전을 했고요. 어, 자르데스가 묶인 게 좀 컸다고 봅니다. 코스리, 코스타리카도 그 비슷한 수비 기조를 띄고 있는데요. 차라리 기동력이 있는, 어, 페피, 그 다음에 호프, 이렇게 강점이 있는 선수들을, 어, 과감하게 기용하는 것도 하나의 좀 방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필두로 이선 라인하고 측면 조합의 공격 가담이 꾸준하게, 어, 이루어만 지면은 멀티 득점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후방적으로는 탄탄하고요. 어, 이번 클린시트 도전 꾀할 만하다고, 어, 생각이 듭니다. 다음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는요, 분위기를 좀 소폭 끌어올린, 어, 팀인데 일방적으로 무너지지 않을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수비 대처에서 충분하고요. 어, 칼보, 두아르테 센터백 조합이 중심축을 좀 잘 잡아주고 있고, 밑선의 투볼란치 또한 깊숙이 내려서 포백을 좀 커버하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기에서 가장 큰 성과가 멀티 득점으로 보고 있는데요. 매번 답답한 공격 이어가고 있는데 이 득점 올린 게 좀 고무적이고요. 어, 상대팀이 엘살바도르라는 약체이긴 했지만, 어, 변수까지 작용했다는 점도 고려하면은, 어, 큰 의미를 좀 부여하기는 힘들지만은 그래도 해냈다라는 거에 좀, 어, 의의를 두고 싶습니다. 자, 이번 경기 추천픽은, 어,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캐나다 대, 어, 파나마입니다. 자, 배당 승률은요, 캐나다가 육십 점 사 퍼센트, 파나마가 십사 점 칠 퍼센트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캐나다 공격이 잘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라운드에도, 어, 상대팀을 압도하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최전방 공격수인 데이비드 축으로 해서 그 다양한 패턴 플레이를 좀 시도는 하고 있지만요, 잡음이 좀 있습니다. 어, 이, 삼, 이, 삼 선 라인에 빌드업하고, 어, 전환하는 데 있어서 좀 처참한 수준이 돼 있고요.
불행 중 다행으로는 후방 라인에서 일정한 수비를 좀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 그 지난 다섯 경기에서 단 삼십 점 정도 허용을 했고요. 포백 라인이 라인을 맞춰서 상대 공격수를 좀 묶으면서, 어, 윗선 트몰란치 역시 일 차 저지선 역할을 좀 십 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에서도 대량 실점을 내줄 수 있는 위기는 넘겼다고, 어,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파나마 같은 경우에는요, 이변을 좀 직전 경기에서, 어, 연출을 했는데요. 미국을 일 대 영으로 꺾었던, 어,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팀 에너지, 분위기, 어, 상승이 좀 있어서 전력적인 열세하고 원정적으로 분리가 좀 있지만 호락하게, 어, 무너질 경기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이들 역시 그 확실히 버티는 힘이 좀 좋습니다. 쿵민스하고 에스코바르, 그다음 센터백 조합이 오랜 기간 합을 좀 맞췄으면서 절정의 콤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윗선에서 압박 또한 적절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공격인데요. 최전방 공격수인 블랙번의 의존도가 좀 상당하게, 어, 높은 파나마입니다. 그나마 그 킨테로가 최근 공격수로 나서면서, 어, 하중을 좀 풀려고 하시고 있지만요. 경쟁력이 그리 높지는 않고 있고요. 그래서 답답하게 흘러갈 수 있는 흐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예상이 됩니다. 자, 추천 픽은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토토김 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요. 정보 공유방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온두라스 대 자메이카 경기입니다. 자, 온두라스가 사십오 점 팔 퍼센트, 자메이카 이십사 점 이 퍼센트의 배당 승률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온두라스가 직전 라운드 멕시코에서 삼 대 영으로 좀 패하면서, 어, 예선 승리를 아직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팀 에너지 레벨 상당히 저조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온두라스가 후방 라인 좀처럼 안정을 좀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소 실점, 대량 실점 반복하고 있고요. 게다가 직전 경기에 퇴장당한 피게로, 피게로아가 그 징계로 결장을 합니다. 그래서 뒷문 쪽 중심이 좀 흔들릴 수 있는 위기다 보고 있고요. 공격은 기대할 수 없는 수준으로 크게, 어, 기대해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자메이카 같은 경우는요. 어, 상대팀이 상당히 부진한 경기력을 좀 이-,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리드를 잡을 힘이 좀 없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공격 기복 심하고요. 수비 역시 무른 편입니다. 선수 개개인 경쟁력이 또 그리 높은 편도 아니고, 어, 일 대일 매치업에서도 약한 편이고 커버 플레이에도 잡음을 내기 때문에 클린시트 달성은 다소 무리한, 어, 과제로 보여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이번 경기는 어, 기대할 수 없는 수준의 경기로 어, 예상이 됩니다. 자, 추천픽은 정보공유방 통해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엘살바도르 대 멕시코 경기입니다. 자, 배당 승률은요, 멕시코가 압도적으로 육십육 점 구 퍼센트의 배당 승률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멕시코 상대로 공격 저항이 불가할 것으로 보이고요. 어, 후수를 하겠지만은 뒷문 강화를 일 차적으로 공-, 고려하기에 공격 지역에 많은 숫자를 두지 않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공격 점유율 떨어질 거고요. 이것이 공격 잡음으로 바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무득점 그칠 수 있고요. 불행 중 다행으로 홈에서 버티기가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난 예선전 홈 세 경기를 전부 클린시트로 다시 마쳤고요. 라인을 내려서 수비 숫자 늘리면서 어느 정도 상대 공세에 대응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라운드 역시 대량 실점은, 어, 내줄 수 있는 위기 넘겼지만 버티기에, 어, 공격 쪽이 약할 것 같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멕시코 같은 경우는 상대팀에 비해서 전력도 괜찮고요. 뭐 몸값 비교만으로 칠십 배 수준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점 삼 점은 따놓은 당상으로 봐도 무방하고요. 역대 전적까지도 괜찮습니다. 지난 여덟 차례 맞대결 전승을 따냈고 해당 기간 사 실점을 내준 동안 무려 이십삼 득점을 올렸기 때문에 직전 경기에서도 대량 득점을 따내면서, 어, 윗선에서의 퍼포먼스 끌어올린 상황에서 다득점 생산, 어, 아마 고삐를 당길 것으로 보입니다. 멀티 득점 노려볼만 하죠. 어, 수비 역시도 탄탄합니다. 어차피 구십 분 내내 상대를 그 수세에 몰고 경기를 풀어갈 거기 때문에 후방 부담 줄였고요. 선수 개개인 마킹 능력이 뛰어나고 윗선의 압박마저 잘 이루어집니다. 클린시트 달성, 허황된 목표로 비치지 않는, 어, 이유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픽은요, 어, 정보공유방 통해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토토김 박사 분석을 좀 마치면서요. 토토김 박사 정보공유방 이용할 수 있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링크 클릭하신 후에 정보공유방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정보공유방에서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경기 정보, 그 다음에 정보 공유들이 이루어지니까요. 눈팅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정보 얻어가시면서 무료로 올라오는 추천픽, 추천픽도 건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나간 추천픽은요, 정보공유방 검색창에 토토김 박사, 어, 검색하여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